서밍 조심하시고 케이지 잡지 마시고 왼손 조심하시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코너! 오케이! Red 오케이! Ready! Fight!
에헤.
왼쪽이야, 왼쪽. 데니 왼쪽으로 돌아.
잘 먹어야 돼. 어이.
머리 좋아.
어이.
침착하게 반대로 돌으라고.
둘, 땅, 땅. 우.
올려차.
자, 밑에 나오면
보고 있어, 재훈아. 보고 있어.
재훈아.
보고 있어. 기다리고 있어.
위.
장전. 재훈이 장전.
좋다. 으이.
Nice, nice, nice.
잘 먹어야 돼.
받아서 들어가야 돼, 데니야.
그렇지.
1분, 이제 1분 지났어.
재훈아, 시간 많아, 아직 많아.
상대 들어올 때 치라고.
지금 충분해. 리듬만 바꿔, 리듬만.
빠지다가 킥 치라고 상대 들어올 때.
어이, 다시 천천히.
킥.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해. 재훈아 해.
그렇지, 격거리.
바꾸면 괜찮아. 머리 눌러놓고 재훈아, 눌러놓고.
후두부 조심. 목 눌러, 목 눌러놓고. 재훈아, 목 눌러놓고.
후두부 때리지 마, 후두부 때리면 안 돼. 자, 방향 틀어. 글로 머리 그쪽에 보이게.
그렇지.
그렇지.
자, 수갑.
정준이 하는 거, 정준이 하는 거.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잘 먹었어, 지금.
오케이, 다시, 다시, 그렇지.
자, 나이스 수갑. 나이스 수갑.
아, 야, 야, 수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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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됐어. 오케이.
태윤아, 앉아있어. 앉아있어.
인사드리고.
한 명만 할게요. 주세요, 선수. 앉아가시죠.